오, 뜻밖의 마켓을 발견했습니다. 이거는 독일에서 유명한 브레첼. 헐, 고슴도치. 솔방울로 만들었나봐요. Hi! 너무 귀엽다. 아니, 하트 모양으로 쿠키 같은 거에 글씨 써 있는 거를 그 이 옥토버페스트에서 목에 막 걸고 있는 사람이 많아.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어, 잘.
아, 진짜?
어.
뭐라는지 하나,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
여기 갑자기 생겼죠, 여기.
아니요. 싫어요.
네, 시끄럽고요. 여기 갑자기 없던 소개하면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말 좀 합시다.
네?
네, 여기 못 보던 분이 왔습니다. 저희 게스트.
안녕하세요.
아, 네. 엔, 어, 어.
초절정, 초절정 미녀 오다요.
길 건너에는 마켓이 있고 저희는 스벅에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저기 조마리오 씨는 뭐 하시죠? 어, 헬멧 옆에 헬멧이 있어. 소자. 제가 보기엔 여기 독일의 스타벅스 메뉴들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살짝. 빵 종류는 좀 더 다양하네요. 좀 특이하게 생긴 케이크도 있어. 이게 진짜 유럽 스타일 케이크들이다. 한국엔 없죠?
또 있어요?
이런, 이런 케이크 못 봤는데? 잘 모르겠는 걸로.
어? 슈니첼 판다.
어, 먹자.
음.
슈니첼 아니고 브레첼.
슈니첼은 뭐라 했지?
슈니첼은 그 프레첼이 슈니첼이 될 수 있어, 자기. 근데 과자로 된 거야.
음. 음.
알겠죠? 자, 프레첼. 어, 이거는 모양이 하트 모양이 아니네?
원래 하트 모양이야?
동그라미. 프레, 프레첼이 원래 이렇게 하트 모양인데 여기가 이렇게 쪼만해졌어요. 여기 원래 눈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겉에 이렇게 소금, 왕소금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 이게 되게 담백한 빵인데 소금 때문에 짭짤함을 아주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빵입니다. 아, 이거는 우리 사 먹은 것보다 촉촉함이 조금 덜하다.
어때요, 맛이? 음.
음,
음.
어떠신가요?
음.
맛있으세요?
음. 원래 이런 맛이야?
음, 원래 약간 담백한데 그 겉에 있는 소금이 왕소금에서 조금 짜. 저희 오늘 길거리 먹방. <laughs> 길거리 먹방.
아니, 그 오다이 씨 본인 소, 소개 좀 해주세요.
저 아까 소개했는데.
누군지. 아, 아까 소개했어요?
아까 소개 손만 흔들었잖아요.
아, 저는 지금 바레인에 살고 있는데 사 일 오프를 받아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소개하셨어요?
대마부부를 보기 위해.
바레인에서 무얼 하세요?
언니랑 마리오가 런던 왔을 때 만났었는데 뭐해죠? 저는 뭐하죠?
뭐 하시나요?
아, 더럽게 재미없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이 친구가 이렇게 말주변이 없었나? 말을 잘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와, 유튜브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네, 저보다 많이 삐걱거리네요. 제가, 여러분 제가 좀 하는 거죠.
잘하시는데요?
<laughs> 짜라란. 옥토버페스트 룩. 근데 비가 오네요, 마리오 씨.
네, 비가 오네요.
어떡하죠?
맞아요.
여기는 등산객 패션이 저랑 너무 대조되지 않나요? <laughs> 나 너무 too much해 보이는데?
그냥 안 춥겠어, 근데?
되게 생겼어. 마리오, 오늘 무슨 요일이지?
월요일이야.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옥토버페스트는 구월 셋째 주 토요일 날 그 첫날로 시작을 해서 첫 주에 일요일 날은 게이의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제 저희가 왔으면 이제 많은 게이 커플들을 볼 수 있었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 옥토버페스트 입장해 보겠습니다.
애들이 다 눈이 풀렸어. 여기 가볼까요?
좋아요. 보여주세요. 흑돼지 구이를 돌리고 있는.
그러니까 돼지 요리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볼까? <laughs>
봅시다. 맞아. 이거는 바로 여기는 big tent죠?
네, 여기는 빅텐트입니다.
네, small tent랑 big tent가 있는데 여기는 big tent입니다.
빅텐트로 가시죠.
유명한 브랜드. 어. 저는 놀이기구 못하겠어요. 타실래요? 어. 와, 안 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와, 미쳤어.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아, 그만 올라와, 그만, 그만. 아, 그만. 제발 그만.
야, 너무 좋다! 와, 진짜 이뻐.
진짜 예쁘다. 어. 진짜 무섭다. 진짜 예쁜데 진짜 무서워. 위험해. 위험해.
아, 언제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다른 말이 안 들리네.
그러니까 우리 안 들리는 건가 봐.
안 들리네.
오. 네, 여러분, 제 몰골이 말이 아니죠? 어제 저희는 옥토버페스트를 아주 신나게 즐겼습니다. 월요일이지만 불타는 월요일을 아주 즐겁게 즐겼고요. 기회가 되시면 옥토버페스트 꼭, 아니 기회를 만들어서 꼭 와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저녁 다음 여행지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 아우, 뒷목이 너무 아파. 후유증. 안녕.